저기 택시 안에 바비 아니야?
미쳤어! 바비야!
아, 말이 돼? 바비는 미국에 있는데. 어, 어.
그치만 바비 맞잖아!
출장 안 갔어? 거짓말을 한 거야? 왜?
만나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? 마음이 변해서 다시 헤어지고 싶은데 말하기 그래서.
설마 생일도 유미랑 보내기 싫어서?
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
확인해보자. 쫓아가봐.
어, 씨.
어서 오세요.
아저씨, 저 앞에 택시 좀 따라가 주세요.
저 택시요?
네, 저 앞이요. 빨리요.
네.
일주일 내내 쇼였어? 전부 다 거짓말?
오늘은 생일이잖아. 생일날까지 왜 거짓말을 하는데?
얘들아, 혹시 다은이를 만나는 거 아니야?
말도 안 돼!
혹시 다은이랑 생일을 보내려고?
기사님, 요 앞에 세워주세요.
아, 네.
감사합니다.
얘들아, 혹시 다은이가 집에 있으면 어떡해?
미쳤어? 그건 완전 막장 드라마잖아.
그치만 가능성이 있어.
초인종을 누르자.
아니, 그냥 들어가. 또 거짓말할 틈을 주면 안 돼.
혹시 다은이가 집에 있으면?
각오하자, 유미야. 이제 현실을 직시할 때야.
유미야. 어, 유미야, 너 어떡해.
여기가 미국이야? 출장 간다면서. 인터넷 잘 안 돼서 영상통화도 안 된다면서. 공장에만 있어서 보낼 사진도 없다면서. 서울에 있었던 거야, 너? 계속? 왜? 왜 거짓말을 해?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일주일 내내 거짓말을. 나는 그래도 너를 또 믿고 다시 용서하고.
거짓말해서 미안. 너 걱정할까 봐. 사실은 그날 공항으로 가던 중에 사고가 나서. 유미야, 난 일찍 공항으로 출발. 깰까 봐 전화 안 했어. 잘 다녀올게. 왜, 왜 이래?